강도 사건 검사의 마음대로 처분 가석방 조건에 검찰 의견이 반영됐나요? 질문을 포함. 사건 개요는 피의자가 흉기로 위협해 중상해를 초래한 강도 범행으로 실형을 선고받은 뒤 가석방 심사에서 검찰이 주거 직업 안정성, 반성 태도, 피해 회복 노력 등을 근거로 가석방 조건을 제안하고 의견서를 제출해 법무부 결정에 영향을 미친 상황이며, 대응 방법은 검찰 의견서 사본과 의견 제출 경위, 제안된 조건 세부 내용을 공식 요청해 확보하고 피의자의 모범 수형기간 교정 프로그램 이수기록, 진정서 후견인 추천서 등 가석방 적격성을 뒷받침할 객관적 증빙을 준비하며 유사 강도죄 가석방 사례 및 가석방 심사 지침 법무부 규정 분석 자료를 첨부한 심리 의견서를 작성해 법무부와 검찰에 제출해야 합니다. 답변은 이를 통해 검찰 의견이 적정 절차와 기준에 따라 제시되었는지 검증하고 가석방 조건 설정이 과도한 재량 행사가 아닌 법적 제도적 기준에 부합하도록 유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건 검사의 마음대로 처분 가석방 조건에 검찰 의견이